교회 박상호 목사입니다. 저는 이미 이게 동서남북 바이블 이것을 10년 전에 받았었습니다. 근데 그러고서 지금 거의 10여 년 지났는데 하나님께서 이번엔 뭐라 하더라고요. 이렇게 나를 환경적으로 일로 이렇게 오게끔. 원체 저도 그동안 목회하면서 여러 가지 오만 걸 다 나름대로 하여튼 하는 대로 <laughs> 했습니다. 하고 적용을 시키고 교회 목회 현장에. 근데 결론적으로 저는 지금 내가 경험한 바로는 그동안 한 거로는 이 지금 한 윤대명 목사님 바이블 동서남북보다 나에게 좀 몰라 다른 사람 나에게는 목회사역 후반전을 이걸로 가려고 그럽니다. 이 정도로 이게 탁월한 거예요. 내가 뭐 별걸 줘도 나름대로는 하고 다 돌아다녔어. 근데 이것으로 바이블 동서남북으로 남은 10년, 제가 지금 70까지 10년, 이걸로 주제로 가려고 그럽니다.
할렐루야.
네.
아멘.
이거면은 뭐 끝이에요. 이제 말씀, 결국 말씀이거든요. 결국 들어간 말씀인데 어떻게 하면 말씀을 내게도 그렇고 적용하고 교회에다 적용시킬 것인가.
아멘.
이거보다 더 할 게 없어. 전 결론을 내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.